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한의학 박사 이병삼입니다. 어, 체질별로 이제 변비가 생기는 요인, 그 다음에 이제 그 변비의 어떤 관리에 대해서 어, 쭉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한번 태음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태음인의 트레이드 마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? 우리가 굉장히 잘 먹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, 나는 정말 뭐, 어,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나는 혐오식품 빼놓고는 다 먹을 수 있다. 어? 나는 아파도 먹어야 한다. 나는 배가 불러도 더 먹을 수 있다. 더 먹어도 불편함이 없다. 어? 모든 건 다 소화시킬 수 있다. 이게 바로 이제 태음인인데, 실질적으로 또 그렇게 소화를 잘 시킵니다. 근데 이제 태음인이 변비가 오는 경우는 어떤 것이냐면은, 어, 몸 안에서 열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소양인들은 원래 자체적으로 위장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고, 태음인은 이 차적으로 열이 생긴다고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은 발산하는, 밖으로 자꾸 뿜어내는 이런 기운이 약하고 자꾸 수렴하고 움츠러들고 이런 기운이 태음의 기운입니다. 그 다음에 땀구멍이, 어, 그러니까 뭐냐면 피부가 두꺼워서 땀구멍이 열려있질 않아요. 그래서 땀이 잘 안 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비닐로, 어, 덮어놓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럼 우리가 비닐의 온실 안에 어때요? 온실 안에 굉장히 덥잖아요. 그러니까 이 차적인 열이 생긴다는 거죠. 그 이 차적인 열에 의해서 수분이 자꾸 말라버린다는 거예요. 그럼 이런 태음인한테는 어떠한 것이 좋냐? 그러면 그 열을 실질적으로 끄는 것보다는 비닐 포장을 열어버리면 되겠죠. 그래서 땀구멍을 자꾸 열어주면서 이 속에 있는 열을 발산하는 그러한 방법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똑같은 열이 있어도 이 찬성기를 음식이나 약물로 해서 꺼야 되냐, 아니면 에너지의 방향성만 튀워서 날려주느냐, 이런 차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태음인한테 가장 좋은 것은 어, 칡뿌리입니다. 태음인의 변비에 제일 좋은 거 칡뿌리, 어, 그 다음에 자두 주스, 이런 게 좋습니다. 뭐 자두 주스에서 이제 플럼 주스 뭐 이렇게 해서 시중에도 많이 판매가 되죠. 그러면 이 칡이 왜 좋냐? 칡이라고 하는 건 어떻습니까? 우리가 뭐 여러분들 혹시 이제 시골에서 칡이라, 칡을 한번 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, 사실 우리가 큰 장비가 없으면은 괭이 하나 가지고, 어, 칡 한 뿌리 캐기 힘듭니다. 요즘에는 이제 공사 현장 이런 데서 포클레인 이런 것으로 해서, 어, 파서 이렇게 칡을 뭐 쉽게 우리가 볼 수도 있고 구할 수도 있고 하지만, 그러니까 뭐냐면 가장 아래쪽으로, 어, 이 뿌리를 내리는, 어, 그 기세죠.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방향만 바뀌었지 식물은 아래로 자라는 거죠. 동물은 위로 자라는 거고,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그 기세입니다. 그 기세에서 또다시 우리가 봄이 되면 싹을 틔우죠. 싹을 틔울 때는 그 아래에서 기운을 쫙 올려서 뿜어내죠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녹용, 사슴의 뿔만큼 거기에 비견돼서 좋은 것이 갈용이라고 합니다. 칡갈자에다가 우리가 어, 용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어린 순을 얘기하죠. 그러니까 봄에 칡의 그 순, 어, 이것이 아주 사람에도 좋다는 얘기죠. 그래서 녹용에 어, 버금가는 게 갈용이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칡은 어, 버릴 게 없어요. 뭐 칡에 우리가 또 꽃은 우리 갈화, 갈화라고 해서 어, 예전에 우리 술에 취하고 간에 어떤 독을 빼주는데 아주 유용하게 썼고, 또 우리 칡의 뿌리는 땀구멍을 열어서 땀을 내주고, 그 다음에 수분과 진액을 넣어주는데 아주 많이 썼습니다. 그래서 태음인한테 아주 요긴한 그런, 어, 변비에 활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. 그래서 칡뿌리나 아니면 뭐 케일 주스, 그 다음에 자두 주스, 그 다음에 둥글레, 이런 것들이 태음인에 좋겠고, 또 태음인한테 이제 좋은 것은 뭐 우리가 고구마 줄기, 다시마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섬유질이 많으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, 어, 변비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태음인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